밤하늘을 올려다볼 때마다 그 무수한 별들이 영원히 그 자리에서 빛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으셨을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만약 수천 년간 우리를 비추던 익숙한 별 하나가 어느 날 갑자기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가 다시 거짓말처럼 나타난다면 어떠실까요? 그것은 단순한 착시 현상일까요? 아니면 우주가 우리에게 보내는 경이롭고도 미스터리한 신호일까요? 오늘 저희는 이 풀리지 않는 질문의 답을 찾아 떠나볼까 합니다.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인류의 호기심을 끊임없이 자극해온 이 불가사의한 현상의 정체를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상상을 초월하는 우주의 드라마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들려주는 아주 오래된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시죠. 인류는 아주 오랜 옛날부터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수많은 상상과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농경사회에서는 별의 움직임으로 계절을 예측하고 망망대해를 건너는 항해사들은 별자리를 길잡이 삼아 목적지로 향했죠. 이처럼 질서정연하고 예측 가능한 밤하늘은 인류에게 안정감을 주었지만 때로는 그 질서가 깨지는 듯한 예측 불가능한 변화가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고대 문명들의 기록을 살펴보면 밤하늘에서 별이 갑자기 사라지거나 없던 별이 나타났다가 다시 사라지는 기이한 현상에 대한 목격담이 심심치 않게 등장합니다. 고대 중국의 천문학자들은 새로운 별의 출현을 기록했고 심지어는 특정 별이 사라진 듯 보였다는 기록도 찾아볼 수 있죠. 이런 현상들은 당시 사람들에게 깊은 경외감과 함께 알 수 없는 공포를 안겨주었을 겁니다. 거대한 우주 앞에서 자신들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을 테니까요. 그들에게는 이 모든 것이 신비롭고 설명 불가능한 우주의 조화 혹은 신의 섭리로 여겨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별들이 왜 사라지고 다시 나타나는지에 대한 어떠한 과학적인 설명도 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단지 그 현상을 목격하고 기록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처럼 사라진 별들의 이야기는 인류의 역사와 함께 시작된 아주 오래된 궁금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과학이 발전하면서 인류는 더 이상 밤하늘의 미스터리를 막연한 신화나 전설로만 받아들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망원경이 발명되고 우주를 관측하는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하면서 우리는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별들의 비밀에 조금씩 다가가기 시작했죠. 과연 현대 과학은 사라졌다 나타나는 별에 대해 어떤 답을 제시했을까요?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변광성입니다. 이름 그대로 변하는 밝기를 가진 별이라는 뜻이죠. 이 변광성들은 다양한 이유로 밝기가 주기적으로 변하거나 예측 불가능하게 변하기도 합니다.
어떤 별은 내부에 있는 핵융합 반응의 불안정성 때문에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며 밝기가 마치 심장 박동처럼 규칙적으로 변하는데요. 이를 맥동 변광성이라고 부릅니다. 밝아졌다 어두워졌다를 반복하는 모습이 마치 사라졌다 나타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 거죠. 또 다른 경우로는 두 개의 별이 서로의 주위를 공전하다가 한 별이 다른 별을 가리는 식상성이라는 현상도 있습니다. 마치 개기일식이 태양을 가리듯 한 별이 다른 별을 완전히 가리게 되면 그 순간 별빛이 급격히 어두워지거나 거의 사라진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제자리를 찾아 빛을 회복하죠. 이러한 별들의 움직임은 과거 사람들이 별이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난다고 착각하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일까요? 단순히 밝기가 변하는 것을 넘어 정말로 극적인 변화를 겪는 별들도 있습니다. 바로 초신성이나 신성과 같은 폭발 현상입니다. 거대한 별이 생을 마감하며 엄청난 빛을 내뿜는 초신성 폭발은 밤하늘을 일시적으로 매우 밝게 수놓았다가 서서히 그 빛을 잃고 사라집니다. 이는 마치 없던 별이 갑자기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겠죠. 반면 신성은 쌍성계에서 백색왜성이 동반성으로부터 물질을 흡수하여 표면에서 핵융합 폭발을 일으키는 현상인데요. 이 또한 일시적으로 밝기가 급증했다가 다시 원래의 어두운 상태로 돌아갑니다. 마치 밤하늘에 새로운 별이 생겨났다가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이처럼 별의 생애 주기와 관련된 다양한 현상들이 바로 우리가 목격했던 사라졌다 나타나는 별의 비밀을 풀어주는 중요한 열쇠가 된답니다. 별 스스로가 빛을 잃거나 되찾는 마치 살아있는 듯한 드라마 외에도 밤하늘의 별들이 우리 시야에서 감쪽같이 사라졌다가 다시 모습을 드러내는 또 다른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답니다. 이는 별 자체의 변화가 아닌 별과 우리 사이의 공간에서 벌어지는 기막힌 우주의 마법 때문인데요. 가장 먼저 떠올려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우주를 떠다니는 거대한 먼지, 구름의 존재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밤하늘의 한 점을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그 앞에 짙은 안개나 연기가 스쳐 지나간다고요. 별빛은 이 거대한 성간먼지 구름을 통과하면서 점차 흐려지거나 심지어 완전히 가려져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게 된답니다. 마치 두꺼운 커튼이 무대 위 배우를 가리듯 말이죠. 이 우주먼지 구름은 단순히 작은 알갱이들이 뭉쳐있는 것이 아니라 수십 광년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로 존재하며 별빛을 흡수하거나 산란시켜버립니다. 이러한 먼지 구름들은 특정한 형태 없이 우주 공간을 유영하며 끊임없이 움직이고 변화하는데요.
이들이 특정 별의 앞을 지나갈 때면 그 별은 마치 밤하늘에서 홀연히 사라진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 먼지 구름이 제 갈 길을 가거나 흩어지게 되면 가려졌던 별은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본연의 찬란한 빛을 되찾아 우리의 시야에 나타나는 겁니다. 이는 별이 실제로 사라진 것이 아니라 잠시 우주의 장막 뒤에 숨어 있었을 뿐이라는 흥미로운 사실을 우리에게 명확히 알려주는 것이죠. 그런데 먼지 구름이 별빛을 가리는 현상보다 훨씬 더 신비로운, 어쩌면 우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놀라운 착시 현상 중 하나가 바로 중력 렌즈 효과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위대한 상대성 이론이 예측했던 이 현상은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가 주변 시공간을 휘게 만들고 그 휘어진 시공간을 따라 빛마저도 경로를 바꾼다는 개념에서 시작되는데요. 즉, 아주 거대한 질량을 가진 은하나 은하단, 혹은 보이지 않는 암흑 물질 덩어리가 우리와 멀리 떨어진 별 사이에 놓여 있다면 그 거대한 중력이 별에서 오는 빛을 마치 볼록 렌즈처럼 휘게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이렇게 휘어진 빛은 원래 별이 있어야 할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서 보이거나 심지어 하나의 별이 여러 개의 이미지로 분할되어 보이기도 한답니다. 마치 신기루를 보는 것처럼 말이죠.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 중력 렌즈 현상이 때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천체에 의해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를 우리는 미세 중력 렌즈 현상이라고 부르죠. 우리 은하 내의 비교적 작은 별이나 행성, 혹은 암흑 물질 덩어리 같은 천체가 배경에 있는 별의 앞을 스쳐 지나갈 때 그 작은 중력조차도 배경 별빛을 잠시 확대시켜 우리에게 더 밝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배경별은 마치 갑자기 밝아졌다가 다시 어두워지는, 즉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 같은 독특한 밝기 변화 곡선을 보이게 됩니다. 이 현상은 매우 드물고 예측하기 어렵지만 실제로 많은 천문학자들이 외계 행성을 발견하는데 이 미세 중력 렌즈 효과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답니다. 보이지 않는 천체가 빛을 휘게 만드는 그 미묘한 변화를 통해 비로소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는 신비로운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별이 사라졌다 나타나는 현상은 그저 우리의 착각이 아니라 별 자체의 생애 주기에 따른 변화뿐만 아니라 우주 공간에 떠도는 거대한 먼지 구름의 움직임, 그리고 아인슈타인의 놀라운 통찰력이 담긴 중력 렌즈 효과와 같은 다양한 물리적 현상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빚어내는 장엄한 우주의 드라마인 셈입니다. 이 모든 현상들은 우리에게 우주가 얼마나 다채롭고 예측 불가능하며 또 얼마나 많은 숨겨진 비밀을 품고 있는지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소중한 기회가 된답니다. 인간의 육안으로는 도저히 포착하기 힘들었던 이 미묘하고도 장엄한 우주의 변화들을 과연 현대 과학은 어떤 방식으로 밝혀내고 있는 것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현대 과학은 이처럼 미묘하고도 장엄한 우주의 변화들을 밝혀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첨단 망원경과 정교한 분석 기술을 동원한다 해도 밤하늘을 수놓았던 수많은 별들 중 극히 일부만이 여전히 우리 과학의 이해를 뛰어넘어 감쪽같이 사라져버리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이는 마치 우주가 우리에게 보내는 아직 해독되지 않은 비밀스러운 암호와도 같은데요. 과연 이 사라진 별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현재까지 알려진 별의 생애 주기나 우주 먼지 또는 중력 렌즈 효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극히 드물고도 기이한 사라진 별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칠 년 허블 우주 망원경으로 촬영된 이미지에서 분명히 존재했던 별이 몇 년 후 다른 망원경으로 다시 관측했을 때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린 경우가 있었죠. 단순히 밝기만 어두워진 것이 아니라 마치 처음부터 그 자리에 없었던 것처럼 완벽하게 증발해버린 듯한 모습은 과학자들에게 깊은 의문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런 현상은 기존의 천문학적 지식으로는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인데요. 이 때문에 과학자들은 여러 가지 흥미로운 가능성을 열어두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가설 중 하나는 외계 문명의 흔적일지도 모른다는 상상입니다. 만약 고도로 발달한 외계 문명이 자신들의 에너지를 충당하기 위해 별 전체를 감싸는 거대한 인공구조물, 이른바 다이슨 스피어 같은 것을 건설했다면 어떨까요? 별빛이 우리에게 도달하는 것을 완전히 차단하여 마치 별이 사라진 것처럼 보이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는 아직 상상 속의 시나리오지만 우주의 광활함을 생각할 때 전혀 불가능한 이야기라고만 치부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실제로 일부 과학자들은 특정 별의 비정상적인 밝기 변화나 사라짐 현상을 두고 이러한 외계 문명의 활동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점쳐보기도 한답니다. 또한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새로운 물리 현상이나 우주적 사건이 개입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별이 예측 불가능한 방식으로 순식간에 붕괴하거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에너지 형태로 변환되는 과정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별이 갑자기 블랙홀로 직접 붕괴하는 현상, 즉 직접 붕괴 블랙홀이 발생한다면 별빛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이론적으로만 가능한 현상으로 아직까지 직접적인 관측 증거는 없는 상태입니다. 이처럼 미지의 영역에 대한 탐구는 우리에게 우주의 근본적인 법칙에 대한 이해를 확장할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러한 현상들이 첨단 장비의 관측 오류나 데이터 처리 과정에서의 일시적인 문제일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 망원경으로 반복적인 관측과 교차 검증을 거친 후에도 설명되지 않는 사례들이 꾸준히 보고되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오류로만 치부하기는 어렵다는 것이 중론이죠. 과학자들은 이러한 사라진 별 현상을 면밀히 분석하기 위해 전 세계의 최신 망원경들을 동원하여 밤하늘을 끊임없이 스캔하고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며 미세한 변화까지 포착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화면 속에서 수많은 점들 사이의 미묘한 차이를 발견하기 위해 밤낮 없이 연구에 매달리는 모습은 인류의 끈질긴 탐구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처럼 아직 풀리지 않은 우주의 수수께끼 앞에서 인류는 한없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우주 전체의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순간이죠. 하지만 동시에 이러한 미지의 영역은 우리에게 더 큰 호기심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안겨줍니다. 언젠가 최신 망원경이 밤하늘을 스캔하는 과정에서 혹은 과학자들의 치열한 토론 속에서 이 사라진 별들의 진정한 비밀이 밝혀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그날이 오면 우리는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또 한 단계 발전시키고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새로운 지평을 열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아직 풀리지 않은 우주의 수수께끼 앞에서 인류는 한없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지만 동시에 이러한 미지의 영역은 우리에게 더 큰 호기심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안겨주죠. 언젠가 최신 망원경이 밤하늘을 스캔하는 과정에서 혹은 과학자들의 치열한 토론 속에서 이 사라진 별들의 진정한 비밀이 밝혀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그날이 오면 우리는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또 한 단계 발전시키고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새로운 지평을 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도 모든 현상이 명확하게 설명되는 것은 아닙니다. 극히 드물지만 현재의 첨단 과학기술로도 그 어떤 원인으로도 규명되지 않는 그야말로 감쪽같이 사라진 별의 사례들이 꾸준히 보고되고 있거든요. 이는 단순히 별이 희미해지거나 먼지 구름에 가려진 현상과는 차원이 다른, 마치 우주에서 흔적도 없이 지워진 듯한 모습으로 나타나 우리를 당혹스럽게 만들곤 합니다. 이러한 미스터리한 현상들은 과학자들에게 상상력을 자극하는 동시에 기존의 우주론적 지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하죠. 우리는 이 현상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어떤 과학자들은 아직 인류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물리 현상이 우주 어딘가에서 벌어지고 있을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제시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별이 기존의 이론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소멸하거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형태의 에너지 변환이 일어나는 것일 수도 있겠죠. 또 다른 한편에서는 혹시 고도로 발달한 외계 문명이 거대한 별을 조작하거나 활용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은 아닐까 하는 흥미로운 가설을 펼치기도 합니다. 물론 이는 아직은 상상력의 영역이지만 우주의 무한한 가능성을 생각하면 완전히 배제할 수만은 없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여전히 첨단 관측 장비의 아주 미세한 오류나 데이터 처리 과정에서의 복합적인 문제가 원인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함께 염두에 두고 있죠. 이처럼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앞에서 인류는 더욱 집요하게 밤하늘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가장 강력한 망원경들은 잠시도 쉬지 않고 우주를 탐색하며 수많은 별들의 미세한 변화까지 포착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밤낮 없이 방대한 양의 관측 데이터를 분석하고 복잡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며 사라진 별들의 작은 단서라도 찾아내기 위해 치열한 토론을 이어가고 있죠. 데이터 분석 화면 속에서 수많은 점들 사이의 미묘한 차이를 발견하기 위해 쏟아내는 그들의 열정은 인류의 끈질긴 탐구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대인들이 밤하늘의 별이 사라지는 현상 앞에서 느꼈던 경외감과 두려움은 현대에 이르러 과학적 탐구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별의 밝기가 주기적으로 변하는 변광성부터 찬란한 빛을 내뿜으며 생을 마감하는 초신성, 그리고 광활한 우주 공간을 떠다니는 먼지 구름이 별빛을 가리는 현상까지 우리는 수천 년간 미스터리로 남아있던 현상들의 베일을 하나씩 걷어낼 수 있었죠. 또한 아인슈타인의 예측처럼 거대한 중력이 별빛을 휘게 만들어 마치 별이 여러 개로 보이거나 잠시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듯한 착시를 일으키는 중력 렌즈 효과와 미세 중력 렌즈 현상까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발견들은 별들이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현상이 단순히 착시가 아니라 별의 탄생과 죽음, 거대한 우주적 사건, 그리고 빛과 중력의 복잡한 상호작용이 빚어내는 장엄한 우주의 드라마임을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인류의 끈질긴 관찰과 과학적 탐구가 수천 년간의 미스터리를 조금씩 벗겨내고 있지만 우주는 여전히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무궁무진한 비밀을 품고 있다는 압도적인 깨달음을 안겨주는 것이죠. 오랜 미스터리가 과학적 설명으로 풀려나가는 과정에서 오는 지적 쾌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직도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깊은 경외감과 함께 한없이 겸손해지는 마음을 갖게 합니다. 별들이 사라졌다 나타나는 현상은 단순히 우주의 기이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하고 탐구하게 만드는 우주의 초대장과 같습니다.
이는 인류가 미지의 영역에 도전하고 지식을 확장하는 과정 그 자체를 상징하며 우리의 세계관을 넓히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그러니 다음번 밤하늘을 올려다볼 때마다 우리가 아는 것 너머의 무한한 우주에 대한 경이로움과 겸손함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주가 보내는 이런 수많은 신호들 속에서 인류는 또 어떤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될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함께 탐험했던 별들의 사라짐과 나타남에 대한 이야기는 단순한 착시를 넘어 우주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장엄한 드라마의 한 장면이었음을 이제는 분명히 아시게 되었을 겁니다. 별의 찬란한 탄생부터 생을 마감하는 순간까지, 그리고 빛과 중력이 엮어내는 복잡한 상호작용이 함께 어우러진 우주의 거대한 서사를 우리가 목격한 것이나 다름없죠. 오랜 세월 인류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미스터리로 남아있던 수많은 현상들이 하나둘씩 명쾌한 과학적 설명으로 베일을 벗는 순간은 마치 오랫동안 닫혀있던 미지의 문이 활짝 열리는 듯한 짜릿한 지적 쾌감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아직 모든 것을 다 알지 못한다는 겸손함을 배우게 됩니다. 현대 천문학의 눈부신 발전과 최첨단 망원경의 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설명하기 어려운 사라진 별 사례들이 아주 드물게 존재하거든요. 예를 들어 어떤 별들은 그저 잠시 빛을 잃었다가 다시 나타나는 변광성이나 초신성 폭발로 설명될 수 있지만 또 어떤 별은 그 어떤 알려진 현상으로도 설명되지 않는 채 말 그대로 흔적 없이 사라져버리기도 합니다. 마치 우주가 우리에게 숨겨둔 또 다른 비밀이 있는 듯이 말이죠. 이처럼 미지의 현상 앞에서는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게 됩니다. 혹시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물리 법칙이 작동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너무나 먼 거리에서 발생하여 우리의 관측 한계를 아득히 뛰어넘는 상상조차 어려운 거대한 우주적 사건이 벌어진 것일지도 모릅니다. 심지어는 공상 과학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고도로 발전된 외계 문명의 기술이 개입된 흔적일지도 모른다는 흥미로운 가설까지 조심스럽게 제시되곤 하죠. 물론 가장 현실적인 가능성은 현재의 관측 기술로는 미처 파악하기 어려운 미묘한 오류나 우리가 예상치 못한 우주적 변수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들은 우리가 이제껏 쌓아 올린 지식의 탑이 얼마나 광대한 우주 속에서 작은 부분에 불과한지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우리에게 한없이 겸손해지는 마음과 함께 미지의 영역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 의지를 더욱 불태우게 만들죠. 별들이 사라졌다 나타나는 이 모든 현상들은 단순히 우주의 기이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에게 끊임없이 왜? 라는 질문을 던지고 더 깊이 탐구하도록 이끄는 우주가 보낸 특별한 초대장과도 같습니다.
이것은 인류가 미지의 영역에 용감하게 도전하고 기존의 지식 체계를 확장해 나가는 과정 그 자체를 상징합니다. 또한 우리의 세계관을 한층 더 넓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어주죠. 그러니 다음번 밤하늘을 올려다보실 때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지식 너머의 무한한 우주에 대한 깊은 경이로움과 함께 여전히 풀리지 않는 수많은 수수께끼에 대한 겸손한 마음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주가 지금도 우리에게 보내는 수많은 신호들 속에서 인류는 또 어떤 놀라운 비밀들을 마주하게 될지 그 다음 이야기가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